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십구 차시 선분의 내분과 외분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수직선 위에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수직선 상에서 선분의 내분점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자. 내분이란 말이 뜻이 뭔 것 같아요? 내분. 어, 안에서 자른다라는 개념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선분 에이비를 가져올 건데요. 음, A점을 이렇게 가져오죠. A점을 자, 좌표 평면상에서 나타내 볼게요. 좌표, 자, 여기다 같이 표기해 보자. 이게 원점이라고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음, A점을 어, 마이너스 일의 좌표로 가져오고, 그 다음에 B점을 선생님이 어, 이라는 점의 좌표로 가져와 볼게요. 자, 그래서 어, 얘를 선분, 얘가 선분 에이비가 되겠죠. 선분 에이비, 얘가 선분 에이비가 되겠어요. 자, 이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이 대 일로 내분, 내분한다고 해볼게요. 음, 하는 점은, 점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할까요? 어, P라고 할게요. 점 P는 뭘까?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대 일로, 즉 A로부터 거리가 이, 어, A로부터의 거리와 B로부터의 거리가 이 대 일이어야 돼요. 한번 찾아볼래요? 그렇죠. 선생님이 볼 때, 시각적으로 볼 때 여기서 찾을 수가 있겠죠. 일이라는 점을 우리가 P라고 잡으면 어때요? A점 마이너스 일로부터 P점 일 사이의 거리가 이죠. 그 다음에 P점과 B점 사이의 거리가 일인 것을 알 수 있죠. 즉 선분 에이비는 이 P점에 의해서 이 대 일로 잘려지는 건 맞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이 P, 어, 이 P점을 우리는 선분 에이비의 이 대 일 내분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어, 이렇게 우리가 직관적으로 바로 쉽게 볼 수가 있는 게 있는가 하면, 만약에 같은 문제를, 같은 문제를 이 선분 에이비를 만약에 삼 대 일로 내분한다라고 해볼게요. 점, 뭐, Q를 찾아라 라고 했을 땐 찾을 수 있겠어요? 마이너스 일로부터의 거리가, 거리와 일, 이로부터의 거리가 삼 대 일로 잘려지는 것은 찾을 수 있을까? 생각보다 분수로 나오고 되게 어려, 분수로 나올 수도 있고 무리수가 나올 수도 있고 되게, 어, 직관적이지 않아요. 약간 직관적이지 않아요. 직관적으로 찾기 어렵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어, 공식화 시키는 게 필요하죠. 공식화가 필요해서 우리는 내분점이든 외분점이든 다 공식화를 통해서 우리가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러면 공식을 만들어 보죠. 자, 우리가, 어, 수직선상에 우리가 나타내 볼게요. 수직선상에 A라는 점을, A라는 점을 엑스 일이라고 잡고 B라는 점을 엑스 이라고 잡을게요. 그럼 선분 에이비가 이렇게 나오, 선, 어, 선분 에이비가 나왔죠. 얘를 우리가, 어, 그 안에 내분하는 점 P를 생각할 건데 이 길이의 비가 만약에 M 대 N이었다고 하자. 그렇게 하는 이 좌표 X값을 구해보자 라고 해보죠. 그러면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알잖아요. 에이피, 선분 에이피의 거리는 얼마예요? 지금 X가 엑스 원보단 크니까 X 빼기 엑스 원이 거리겠죠. 즉 다시 말해 선분 에이피 대 선분 비피는 몇 대 몇이 돼야 돼요? M 대 N이 돼야 된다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비례식을 사-, 세울 거예요. 그래서 선분 에이피는 X 빼기 엑스 원, 선분 비피는 엑스 투, 얘가 엑스 투가 X보다 더 크잖아요. 엑스 투 빼기 X는 M 대 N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내항과 외항을 따로 이게 각각 계산하는 거죠. 그럼 내항을 먼저 계산하면 엠 엑스 투 빼기 엠엑스는, 자, 그 다음에 n이 각각 곱해지겠죠. 엔엑스 빼기 엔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x니까, 자, 얘를 이렇게 넘기고 얘를 이렇게 넘겨볼게요. 그래서 얘를 먼저 써주면, 자, 마이너스 엠엑스가 넘어와서 엠엑스가 되니까 m 플러스 n x가 되겠고, 얘를 넘기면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 되겠죠. 따라서 x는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공식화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문제를 공식으로 풀어볼까요? 자, 위에 있는 이 문제를 다시 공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몇 대 몇? 삼 대 일이니까 m이 삼이고 n이 일이잖아요. 그럼 여기 m 더하기 n, m 더하기 n을 먼저 써줄게요. 삼 더하기 일, 삼 더하기 일, 분자 분모에 삼 더하기 일 있죠. 그리고 엑스 투, 즉 오른쪽에 있는 값이 b 값이, b 값이 먼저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여기서 A점의 좌표가 뭐였어요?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B점의 좌표가 이였으니까 이걸 크로스로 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엑스 투, 오른쪽에 있는 x값이 먼저 왼쪽에 와서 곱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 왼쪽에 있는 점의 좌표가 오른쪽에 와서 곱해졌네요. 그래서 보니까 사분의 육 빼기 일이 돼서 사분의 오가 바로, 어, 내분점이 되는 거죠. 즉 우리는 A점이 마이너스 일이고 B점이 이였을 때 이 선분을 몇 대 몇으로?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는 바로 사분의 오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공식화시켜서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내분점. 자, 외분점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풀면 되는데요. 일단은 내분점까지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내분점 공식이 이렇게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 또 가보죠. 자, 중점이라고 하는 것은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라는 것은 A와 B로부터의 거리가 같은 지점을 말하는 거죠. 그럼 몇 대 몇 내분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 중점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밑에 있네요. 일 대 일 내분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럼 일 대 일 내분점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 더하기 일, 공식화시키면 일 더하기 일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엑스 투 값 들어가고 여기 엑스 원 값 들어가니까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이렇게 되는 거죠. 공식화 시킬 필요 없어요. 어, 다시 보니까 이건 뭐예요? 엑스 원과 엑스 투를 그냥 뭐야? 두 점의 좌표의 평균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까? X좌표, 아, A좌표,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를 더해서 이로 나눴으니까 그냥 이걸 뭐라고 생각해도 되겠어? 어, 평균이라고, 내분, 일 대일 내분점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평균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뭐를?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라는 것을요. 아시겠죠? 자, 여기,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외분점으로 들어가 보죠. 자, 외분점이라고 한 것은, 자, 선분, 자, 잘 봅시다. 선분 에이비의 어, 연장선 위에 점 Q에서, 어, 저, 여기서 자, 그림을 보면서 할게요. 어, 우리가 선분 에이비가 있죠. 이게 선분 에이비가 있어요. A점과 B점을 잇는 이 선분 에이비가 있어요. 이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연장선, 자, 연장선으로 어, 점 Q가 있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오른쪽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 A로부터의 거리가 크겠어요? B로부터의 거리가 크겠어요? A로부터의 거리가 크겠죠. 즉 다시 말해서 어, 두 점 에이비에 대해서 만약에 뭐 오 대 이 이런 식으로 외분점이라고 하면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외분, 저 선분의 밖에서 각각의 왼쪽 끝점과 오른쪽 끝점 사이의 거리가 몇 대 M 대 N, 즉 오, 뭐 M 대 N이 되도록 자르는 것을 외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어, 다시 어, 음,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뭐 M 대 N이 어, M이 더 작은 값이에요. 뭐 이 대 뭐 예를 들어서 오였다고 쳐요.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A로부터의 거리가 더 짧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오른쪽에 있을 수 없고 이번엔 어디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외분점이 A점에 가까운 왼쪽에 외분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야 이쪽 거리가 더 짧고 이쪽 거리가 더 길게 되잖아요. 이럴 때 점 Q를 선분 에이비의 이 대 오 외분점이라고 말하는 거죠. M 대 N 외분점이 되는 거죠. 위에서 다시 보면 선분 에이비가 있는데 만약에 이 선분 에이비에 대해서 M 대 N인데 그 M이 N보다 더 큰 오 대 이, 예를 들어서 오 대 이 외분점이었다면 반드시 그 외분점은 오른쪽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A로부터의 거리와 B로부터의 거리를 봤을 때 A로부터의 거리가 더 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외분점이라고 하는 것은 좀 직관적이진 않아요. 내분점은 안에서 일정한 비율로 자른 거지만 외분점은 밖에 있으면서 그 밖에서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는 게 외분점이에요. 자, 그래서 음, 같이 한번 다뤄보죠. 어, 만약에 우리가 음, 그 공식을 세워볼게요. 요거 가지고 공식을 세워보죠. 자, 선부 두 점, 어, 선분 에이비를 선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 보입니까? 외분하는 점 큐엑스를 구해보자 라고 하면, 자, 요거 가지고 놀게요. 단 M이 N보다 크다라고 두고 우리가 공식을 유도해보죠. 그러면 어때요? 어, 자, A와 Q 사이의 거리 Q 빼기 A 하면 되겠죠. 좌표를. 그래서 X 빼기 엑스 원이라고 잡고 천천히 할게요. 에이큐 대 비큐가 M 대 N이 되는 거죠. 에이큐는 바로 뭐가 돼요? 좌표가 X 빼기 엑스 원이 되겠고, 비큐는 어, 이번에도 Q가 더 크죠. X 빼기 엑스 투가 되겠고, 얘가 M 대 N이 되겠죠. 내항은 내항끼리, 외항은 외항끼리 곱하면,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얘를 먼저 계산하니까 엠엑스 빼기 엠엑스 투는 엔엑스 빼기 엔엑스 원이 되겠죠. 얘를 여기 보내고 얘를 이렇게 보내면 M 빼기 N X는 엠엑스 투 빼기 엔 엑스 원이 되겠죠. 따라서 외분점의 좌표 X는 M 빼기 N, M의 엑스 투 빼기 N의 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공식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보면은 내분점과 외분점 공식을 한번 관찰해 봐야 얘들아. 차이가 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M 대 N 공통점 뭐예요? M 대 N 내분점이나 M 대 N 외분점 모두 다 뭐예요? 분모는, 자, 부호는 무시하고 엠엔, 엠엔이죠. 근데 분자도 엠엔 있고 엠엔 있는 골격 똑같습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 좌표가 왼쪽으로 가서 곱해졌죠. 오른쪽, 잘 봐요. 오른쪽 좌표가 왼쪽 가서 곱해지고 왼쪽 좌표는 오른쪽 가서 B와 곱해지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오른쪽에 있는 좌표가 왼쪽 가서 곱해지고 왼쪽에 있는 점의 좌표는 오른쪽 점 가서 곱해지는 게 공통점으로 있네요. 그 다음에 내분점은 이 둘이 각각의 항이 더하기로 묶여지고 내 외분점은 각 항이 빼기로 묶여지네요. 공식을 외울 때 이런 공통점과 차이점을 고려하면서 공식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보죠. 수직선 위에 두 점 에이비에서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하면 바로 우리가 점의 좌표를 뭐 점 P라고 하고 X값을 구해볼까요? 피엑스라고 X값은 자, 삼 대 일 외분점이라고 했으니까 삼, 일, 삼, 일이라고 쓰세요. 그 다음에 외분점이기 때문에 둘은 부호는 마이너스로 연결하세요. 그 다음에 A와 B점인데 오른쪽에 있는 B점의 좌표를 왼쪽에다 곱하세요. 분자의 왼쪽에다가. 왼쪽 끝점인 마이너스 이의 좌표를 A점의 좌표를 자, 오른쪽에다가 곱하세요. 이게 바로 공식이잖아요. 그래서 분모는 얼마가 돼? 이. 분자는 삼십 빼기, 빼기 빼기는 더하게 돼서 이분의 삼십이. 따라서 십육이 되겠죠. 즉 점 P의 좌표는 얼마가 되겠어요? 어, 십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외분점도 어, 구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관련된 문제들 풀어보도록 하고, 어, 우리가 이어서 우리가 수직선상에서의 어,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했다면 좌표 평면상에서도 우리가 구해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어, 굉장히 쉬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수직선상에서는 x의 값만 가지고 계산 한 번, 한 번만 했으면 되지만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선분의 내분과 외분은 x좌표뿐만 아니라 y축도 있잖아요. x축뿐만 아니라 y축도 있죠. 그 y축에 대해 있는 y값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선분의 내분과 외분을 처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좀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